사도행전 12장 1절로 12절까지를 다 같이 합독을 하겠습니다. 그때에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 유대인들이 이 일을 기뻐하는 것을 보고 베드로도 잡으려 할새 때는 무교절 기간이라. 잡음에 옥에 가두어 군인 넷씩인 네 패에 맡겨 지키고 유월절 후에 백성 앞에 끌어내고자 하더라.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여 누워 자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더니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천사가 이르되 띠를 띠고 신을 신으라 하거늘 베드로가 그대로 하니 천사가 또 이르되 겉옷을 입고 따라오라 한데 베드로가 나와서 따라갈새 천사가 하는 것이 생시인 줄 알지 못하고 환상을 보는가 하니라. 이에 첫째와 둘째 파수를 지나 시내로 통한 쇠문에 이르니 문이 저절로 열리는지라. 나와서 한 거리를 지나매 천사가 곧 떠났더라. 이에 베드로가 정신이 들어 이르되 내가 이제야 참으로 주께서 그의 천사를 보내어 나를 헤롯의 손과 유대 백성의 모든 기대에서 벗어나게 하신 줄 알겠노라 하여 깨닫고 마가라 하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가니 여러 사람이 거기에 모여 기도하고 있더라. 아멘. 어떤 사람은 일평생을 똑같은 문제로 고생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은요, 자꾸 방법만 찾아다닙니다. 그래가지고 그때그때 해결될지는 몰라도 어려움이 계속 반복이 되죠. 방법이 아니고 완전히 흑암이 꺾이고 그 사람 운명이 바뀌는 그런 일이 일어나야 돼요. 하나님이 이 축복을 이미 우리에게 주셨다고 하는 거예요. 대부분이 사람들이 이 말을 못 알아듣습니다. 교회를 다녀도 똑똑한 것에 기준을 두고 열심히 사는 사람들은 이 말을 못 알아들어요. 내게 있는 흑암이 무너져야 되겠구나.
이걸 못 알아듣는다고 말이에요. 일단 눈에 보이지 않는 거니까 또 별 가치가 없어 보이니까 못 알아듣죠. 근데 여러분이 일단 깨달으면 해결이 거기서 시작이 돼요. 여기가 어두울 때 빛이 딱 스위치를 눌러서 빛이 들어오면 어둠이 순식간에 나가듯이 여러분의 인생이 어둠, 흑암에 딱 지금 갇혀 있는데 그걸 깨닫는 순간에 그게 해결이 되게 된다 그 말이죠. 근데 그렇지 않으면요, 못 깨달으면 자꾸 방법을 찾아다녀야 돼. 이렇게 해야 되나 저렇게 해야 되나. 이런 문제가 개인에게도 있고요, 가정에도 있어요. 그래서 내게 있는 흑암의 문제, 또 우리 집안에 있는 이 흑암의 문제, 이거를 내가 꺾어야 되겠구나라고 깨달을 때 이 문제가 끝이 나는 거예요. 왜냐? 이미 하나님이 다 꺾어 놓으셨기 때문에. 근데 못 깨닫고 있으면요, 계속 잡혀서 살아야 돼. 저는 우리 집안에 예전엔 몰랐는데 이 복음을 깨닫고 나서 우리 집안이 이 흑암에 딱 잡힌 집안이었구나 깨달았어요. 뭐냐? 우리 집안은요, 질병으로 망하는 집안, 뭔가 자꾸 실패하는 집안, 그리고 가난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집안. 그게 예전에는 몰랐죠. 근데 복음을 깨닫고 나니까 아, 우리 집안이 오랜 세월 우상숭배하더니 결국은 이런 흑암이 우리 가정을 사로잡고 있구나. 제가 깨닫고 잠깐 기도했는데 그런 문제가 저의 인생에서는 끝났어요. 그래서 여러분, 가장 먼저 할 일이 무엇이냐? 먼저 나의 문제에 도전을 해야 돼요. 자꾸 남의 문제 가지고 얘기하는데 나의 문제에 먼저 도전을 해야 된다. 내게 있는 흑암부터 꺾어야지. 자꾸 저 사람 저 사람 다른 사람 많이 얘기해봐야 아무 소용없어요. 여러분이 지금부터 나에게 제일 안 되는 거 있잖아요. 내가 지금 제일 안 되고 있는 거. 그게 바로 여러분 길이에요, 길. 그게 여러분이 체험할 수 있는 길이에요. 자꾸 방법을 찾아다니는데 그건 일시적인 해결일 뿐이에요. 잠깐 해결되고 또 지나면 또 반복이 돼요.
완전히 여러분 인생의 흑암이 무너지고 그래서 여러분 운명이 싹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무속인들 많이 만나니까 제 얘기를 다 들어요. 그리고 옳다 그래요. 그래서 뭐 제가 누굴 만났는데 이분이 31년 된 대무당인데 예수 믿고 이렇게 돌아왔습니다. 당신도 하면 됩니다. 이 사람들이 똑같이 하는 얘기가 뭐냐. 이게 저의 팔자입니다. 저의 운명입니다. 그 사람은 그렇게 될 운명이라 그렇게 된 거고, 목사님은 목사가 될 운명이라 그래 된 거고, 나는 이 길로 가야 될 운명입니다. 빠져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거기 완전히 잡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이 제 얘기를 다 듣고도 끄떡끄떡 하고도 거기서 못 빠져나오는 사람 제가 봤어요. 근데 하나도 어려울 게 없어요. 이미 하나님이 다 그리스도를 보내사 꺾어 놓으셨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와 지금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는 힘이 없어요. 그러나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은 능력이 크시거든. 근데 내가 알고 도전만 하면 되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내가 지금 흑암에 잡혀 있구나. 깨닫고 도전하면 해결이 된다. 그 말이에요. 제가 그 학교 들어가서 많은 아이들 만나고 이렇게 치료했는데 절대로 해결이 안 되는 아이들이에요. 다. 계속 왕따 당하는 아이. 얘 초등학교에서부터 계속 왕따. 그러니까 초등학교 때 왕따 당했지. 얘가 중학교 올라왔으면 또 괜찮아져야 되잖아요. 왜냐? 친구들이 바뀌었으니까. 근데 또 왕따 시키는 놈이 또 나와. 또 왕따 당해. 학교를 바꿔도 또 왕따 당해. 그게 제가 알았어요. 아, 이것도 영적인 문제구나. 이 아이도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을 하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은 되겠구나. 그리고 그 아이를 붙들고 알려주고 예수 영접하고 기도문 주고 기도하라 그랬어요. 얘가 거기서 해방된 거예요. 완전 그 아이가요, 바뀌어요. 눈에 힘이 생기고. 그리고 왕따를 시키는 아이도 똑같이 불러서 얘기했어요. 너는 어떻게 계속해서 왕따를 시키나? 근데 보니까 아이가 그것도 일종의 이 뭐냐, 잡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이도 예수 영접하고 기도했는데 얘가 바뀌더라고. 그래서 그 왕따를 당하는 애하고 시키는 애가 둘이서 나중엔 친구가 되더라고. 그러니까 이것도 결국은 뭐예요? 무슨 문제냐? 흑암이 아이를 딱 잡고 있는 것이죠.
계속해서 여러분 사업이 실패하는 사람 있잖아요. 아주 열심히 하고 착하고 열심히 하는데 사업이 계속 실패하는 사람 있죠. 가문 대대로 질병으로 무너지는 집 있죠. 모두 다 영적인 문제예요. 최근에 여러분 이 세상에 큰 충격을 준 그 정은이 양부모 가정 있잖아요. 그 믿는 집안이에요. 기독교인 아니에요. 근데 왜 그렇게 됐을까? 그 사람들이 다 자기 개인적인 문제가 심각하게 있었던 것이죠. 근데 해결이 안 됐어요. 주로 뭐죠? 자기에게 개인적인 그런 심각한 문제가 있으니까 그걸 좋은 일, 착한 일, 뭐 많이 그런 거 하면서 사람들에게는 좋은 사람으로 보여진 거예요. 근데 자기 개인 문제 해결돼야 돼요. 뭔가 참지들 못하고 화를 내고 그걸 아이에게 쏟아붓고 그냥 이런 거. 이 개인의 문제인데 본인이 알고 있을 겁니다. 근데 다른 걸로 다 감추고 다닌 것이죠. 좋은 일, 자선사업 뭐 이런 거 통해서 다 감추고 다녔던 거예요. 근데 결국은 그래 드러난 것이죠. 교회를 다녀도 이 흑암에 딱 눌려있는 이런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모르면 당하는 거예요. 이미 그리스도가 다 끝내놨는데도 모르고 있으니까 계속 거기에 잡혀 산다. 제가 엊그제 아주 예전에 우리 교회에 30여 년 전에 와서 활동가 노릇하던 그 자매를 만났어요. 뭐 지금 벌써 나이가 뭐 50대 이상 됐겠죠. 그래가지고 오래간만에 만나가지고 좀 이렇게 차를 나누고 대화를 했는데 보니까 믿음이 들어갔더라고. 원래 이 엄마가 먼저 믿었고 이 딸이 좋은 대학을 다니다가 활동가로 이제 노동자들을 돕겠다 해서 우리 교회를 왔던 거예요. 근데 이 엄마가 걱정이 돼서 많이 기도했겠죠. 근데 딸이 어느 날 이 전철을 타고 가는데 누가 부르더라는 거예요. 보니까 옛날 자기 친한 친구였대. 고등학교 때인가? 그래가지고 보니까 이 친구는 목사 사모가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서는 이제 서로 막 이렇게 주거니 받거니 내려서 차 한잔 하면서 우리 교회 한번 와보라. 그러니까 자기 절친이니까 그래 내가 한번 갈게. 그래가지고 그 다음 주에 갔다는 것이죠. 가보니까 몇 사람 앉아있더래요.
그 다음에는 가지 말아야 되는데 그것도 자기가 또 몇 사람 앉아 있는데 한 명 끼어들었는데 그것도 빠지면 또 미안하겠더라는 거지. 그 다음 주에 또 갔대요. 그래 가고 가고 했는데 한 몇 년을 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게 말씀이 이제 들어오게 되고 믿음이 생겼는데, 어느 날은 이런 생각이 들더라는 건데, 이 성탄절이 왔는데, 아, 내가 좀 주님을 더 가까이 좀 만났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들더래요. 그래서 내가 금식을 하면서 이 성탄절을 보내야 되겠다. 그리고 이제 혼자서 금식을 하는데 성탄절이 지나갔는데도 계속 하게 됐대요, 금식을. 그러면서 그 기도가 이렇게 됐다는 거지. 내가 참 이거 내가 죽어야 되는데 안 죽으니까 하나님 나를 좀 죽여주세요. 그리고 기도를 했는데 계속 기도하다 보니 금식 기도하다 보니까 한 3주를 했다는 거예요. 근데 3주 만에 어느 날 진짜 자기가 완전히 죽었대. 완전 진짜 자기가 죽은 것처럼 됐다는 거죠. 근데 그때 이제 자기에게 명확하게 다가온 게 뭐냐면, 그러니까 그게 뭐 어떻게 다가왔다고 표현이 어렵지만은 나는 죽었다라고 하는 게 아주 명확해졌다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너와 함께 계신다는 것이 명확해졌다는 거예요. 그러고부터 이 사람이요 바뀐 거예요. 그리고 그 체험을 하고 나서 늘 뭐 세상이 진짜 싱글벙글하고 다녔다는 거예요. 그 다른 사람이 보면 좀 이상하게 여길 만큼 그렇게 뭐 싱글벙글하고 <laughs> 다녔다는 거지. 왜냐, 자기가 없어졌으니까 걱정할 것도 승질낼 것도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니까. 그게 현실이 돼버려요. 그렇게 은혜를 받았다고. 그래 그 뒤에 이렇게 뭐 세무사 공부해요. 세무사, 지금 세무사 노릇을 한대요. 그게 어디죠? 서울에 어느 교회를 다닌다고 그러는데, 여러분, 그 사람에게 문제됐던 게 그렇게 해서 풀린 것이죠. 왜 나는 나라는 데서 벗어나질 못할까? 늘 나에게서 이렇게 매달려 살까? 그리고 그거를 내놓고 기도하니까 주님이 역사하신 거예요. 사람이 나라는 이 자아라는 데서 벗어나 버리면요, 아주 자유로워요. 아주 행복하고요. 그리고 뭐 그러면 망하느냐? 그것도 아니에요. 주님이 다 알아서 하셔요. 다 주께서 일하시고 역사하시고 인도하시고.
그러니까 여러분도 다른 거 하지 말고 2021년도 나의 문제에 도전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있는 흑암이 완전히 꺾이도록. 오늘 여기 우리 읽은 말씀에 보니까 초대교회에도 심각한 문제가 왔어요. 여기에 초대교회는 도전을 했어요. 우리 하나님 자녀는요, 위기든지 환난이든지 개인의 심각한 문제든지 도전하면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꾸 이렇게 감추고 아닌 척하고 다른 걸로 자꾸 감추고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그대로 얘기하는 거예요. 오늘 여기 보니까 초대교회 이제는 국가 권력이 나서서 박해를 하는 거예요. 이게 어마어마한 일이잖아요. 그전까지는 유대 종교인들이 나서서 박해를 했는데 이제는 더 무서운 국가 권력이 탁 이 교회를 핍박하는 거예요. 그래서 야고보를 먼저 죽이고 그리고 베드로를 감옥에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이제 처형을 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이때 보니까 교회가 뭐 했냐? 보니까 교회가 간절히 기도했다. 여기 5절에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그랬습니다. 여러분이 정말 기도할 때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를 알면 기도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뭐든지 기도하면 되게 돼 있습니다. 기도할 때 일어나는 어마어마한 일을 안다면 날마다 기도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24시간 기도하게 돼 있습니다. 기도를 모르는 사람은요, 늘 자기 능력만 가지고 살아야 되니까 뭐 머릿속에 염려, 걱정, 근심이 한도 없이 끝도 없이 와요. 불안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기도하는 사람은 그렇지 않습니다. 교회가 간절히 기도했대요. 근데요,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절대 불가능한 것이 절대 가능으로 바뀌는 역사가 일어났어요. 군인들이 어마어마하게 여러분 이 죄수를 딱 또 베드로 한 명을 위해서 16명이 딱 지키고 있는데 어떻게 나와요? 근데 그 절대 불가능이 가능으로 바뀌어요. 어떻게? 하나님이 천사 하나를 보냈는데 뭐 옥문이고 수갑이고 다 풀리는 거예요. 베드로가 나오는데 아무도 몰라. 그래 베드로가 출옥을 하죠 이제. 그리고 나중에 어떻게 합니까? 이 박해자 헤롯 왕이 전혀 교만해가지고 이게 마음을 안 바꾸니까 하나님이 아예 불러가셨어요. 어떻게 불러가시냐? 간단하게 불러가셔요. 여기 23절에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로 돌리지 아니하므로 그 주의 사자가 곧 친히 벌레에게서 먹혀 죽으니라.
천사가 가서 쳐버리니까 벌레에 먹혀 죽어버렸대요. 여러분, 이것들은 전부 눈에 안 보이는 사실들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들이요. 여러분의 개인 문제, 가정 문제가 흑암이라고 하는 걸 아는 것도 중요한 거예요. 근데 이걸 해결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군대, 이게 존재하고 활동한다는 걸 아는 것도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이 오셔서 그랬잖아요. 많은 귀신들을 쫓아내고 병든 자를 치료하면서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내가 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다. 여러분 안에는 하나님의 성령이 함께 계시다. 그리고 흑암의 세력은 이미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다 꺾어버렸다. 여러분이 알고 도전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때 눈에 안 보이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요. 그럼 기도하면 다 되는 거예요, 사실은. 어떻게? 기도하면 성령이 역사하시고요. 그리고 성령이 역사할 때는 반드시 심부름하는 천사들을 보내시고, 이때 뭐죠? 모든 흑암 세력이 다 무너지게 돼요. 그러면 여러분이 그렇게도 그렇게도 안 되던 불가능한 것이 가능으로 바뀐다 말이에요. 결국은 어떻게 돼요? 여러분 운명이 싹 바뀌어버려. 왜냐? 여러분이 잡혀 눌려있던 데서 완전히 풀려버리니까. 그렇게 여러분 인생이 자유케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내게 있는 문제, 내 가정에 있는 문제를 놓고 여러분이 예수 이름으로 도전해버리면 이런 일이 벌어진다 그 말이에요. 절대로 여러분 감추고 다니고 피해 다닌다 해서 해결이 되는 거 아니에요. 대개 보면 같은 문제를 평생 당하고 가는 사람이 있어요. 얼마나 불쌍합니까? 하나님이 답을 주셨는데, 이미 그리스도를 보내 다 해결해 놨는데 내가 믿고 도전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2021년도에는 여러분의 문제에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바로 그리스도를 체험하는 길이에요. 그럼 그리스도를 수없이 많이 설교를 들으면 뭐예요? 여러분이 체험이 안 되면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가 그리스도다. 이거 아무리 많이 들으면 뭐래요? 내게 체험이 안 되는데 내게 해방이 되고 내가 자유케 되고 치유가 돼야 될 거 아니에요? 내 인생의 운명이 바뀌어야 되잖아요. 그게 그리스도라는 뜻이요.
여러분, 남의 문제 말고 내 문제 가지고 도전해 보세요. 내 가정, 내 자녀 문제에 도전해 보세요. 또 내 삶의 문제, 직장 문제, 사업 문제 놓고 도전해 보시라. 다 뚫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미 그리스도께서 다 이루어 놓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으로 도전하면 그 그리스도, 살아계신 그리스도를 체험할 줄 믿습니다. 성경에 보면 많은 사람들이 체험을 해요. 야곱은요, 자아가 강한 사람이요. 이게 얼마나 강한지 안 깨지는 거예요. 근데 얍복강에서 야곱이 체험을 해요. 다 그냥 내려놓고 이제 홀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나에게 축복을 주십시오. 그래요. 야곱이 거기서 바뀌었어요. 야곱의 너 이름을 야곱이라 하지 말고 이스라엘이라 해라. 여러분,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여러분 인생이 바뀌시기 바랍니다. 요셉이나 다윗은 어릴 때부터 이걸 체험했어요. 어릴 때부터 다윗은 목동하면서 체험을 했고, 요셉은요, 노예살이 이런 거 하면서 체험했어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었다. 이게 날마다 체험한 거예요, 이게. 모세는요, 늦게 체험했죠. 나이 80에 저기 도망가가지고 광야에서 떨기나무 앞에서 체험을 했어요. 에스더는요, 3일 금식 기도하면서 체험을 했어요. 다니엘은 하루에 3번씩 기도하면서 체험을 했어요. 예수님 당시에 수많은 나병 환자, 각종 불치병자들, 절대로 안 되던 사람들이 예수님 만나서 다 해결되어지는 역사를 본 줄 믿습니다. 예수께 나와서 예수 이름 부르는 사람은 다 운명이 바뀌어버렸다. 여러분이 다 각자가 개인이 그렇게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스도를 체험한 사람들은요, 이제는 다른 사람을 살릴 수 있는 증인으로 인생이 바뀌어버려요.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면 권능을 받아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랬잖아요. 우리가 사람 앞에 가서 무슨 증인할 거예요? 그리스도의 증인 돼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기 위해서 내가 먼저 그리스도를 체험해야 된다. 뭘 가지고? 내 문제를 가지고. 자꾸 딴 사람 얘기하지 말고 바로 내 문제를 가지고 체험해라.
그러면 어떻게 돼요? 나라는 거에서 벗어나서 이제는 세상을 향해서 나갈 수 있는 사람이 돼요. 이 나라는 이 가짜예요. 사실은 그게 진짜가 아니에요. 나, 나, 나 하는데 그게 진짜가 아니에요. 진짜 나는 뭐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나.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시는 나가 진짜다 그 말이에요. 거듭난 나, 구원받은 나. 아멘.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이고 자기밖에 모르는 그 나는 이미 십자가에서 죽어버렸다 그 말이에요. 이제는 그리스도께서 내 주인이 되신 나. 이제 그걸로 여러분이 살고 도전하면 된다 그 말이지. 그래서 여러분 복음을 듣지만 말고 꼭 체험하시길 바랍니다. 뭘 체험해야 돼요? 복음을 체험해야 되는데 어떻게? 흑암 세력을 완전히 꺾으신 그리스도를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흑암의 나라가 무너지고 여러분에게 하나님 나라가 임하도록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악령 충만이 아니라 성령 충만되도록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어떻게 그 어린아이를 그렇게까지 학대하고 할 수 있어요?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잖아요? 그게 악령 충만이라 그런 거예요. 아니, 기독교인인데 그래요? 벗어나지 못하면 그래 되는 거예요. 교회만 다녔지 흑암에 여전히 잡혀 있다고 말이에요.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머리로만 알면 안 되는 거예요. 실제로 여러분 인생이 바뀌어야 되는 거라니까. 아니, 무당 노릇하는 사람이 그 무당 그만두고 거기서 완전히 회복하고 자유롭게 바뀌어야지. 그거 계속하면서 교회 다니고 그러면 돼요? 그냥 흑암에 잡혀서 살면서 다른 데 가서는 딴짓하고 교회 와서는 할렐루야 그래도 되겠냐고 말이에요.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정말로 체험하셔서 여러분의 인생의 운명이 싹 바뀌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바로 그거요. 그리스도가 여러분에게 진정 성취되기를 원하신다. 2021년도 여러분이 정말 여러분 개인 문제를 놓고 도전해서 체험하시고, 교회 문제를 놓고 체험하시고, 이 세상의 문제를 놓고 여러분 꼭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수많은 사람을 만나서 복음 전하다가 이걸 체험했어요. 물론 우리 집안의 그 어둠의 문제, 흑암 문제를 놓고도 기도하고, 그리고 많은 사람의 어둠에 잡혀 있는 사람들에게 그리스도를 전했을 때 체험된 걸 봤어요. 이걸 진정 체험한 사람은요, 딴소리가 없어져요.
주님의 말씀에 잘 순종하고 갑니다. 생각이 복잡해지질 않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없고 주님이 내 안에 살아 역사하시는데. 그러면 우리 인생살이가 여러분 능력이 있어지고 평안해지고요. 이제는 나에서 머무르는 게 아니라 많은 내 현장 주위 사람들을 살리는 사람으로 2021년도 여러분의 인생이 이렇게 싹 바뀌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이 흑암의 문제를 완전히 해결해 주시고 우리에게는 모든 저주를 해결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우리가 오늘 말씀 듣고 깨달았사오니 내게 있는 것부터 완전히 해결받고 내 운명이 바뀌게 하셔서 이제는 남은 생애 동안에 많은 사람, 다른 사람을 살리는 주님의 증인으로 세워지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